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최근 높아진 해수 온도로 비브리오 식중독 발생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균에 오염된 생선이나 조개 등을 날 것으로 섭취하면 구토나 복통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손 씻기와 충분한 가열조리 등 다양한 예방수칙으로 식중독에 걸리지 않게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화요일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보통 지수로 가득한데요. 경고등 하나 들어와 있고요. 곳곳에 해황 다소 거친 곳들이 있습니다. 해역별로 자세히 살펴보시죠. 먼저 서해안입니다. 파고는 0.5m 내외로 대체로 낮은데요. 다만 상왕등도와 신시도는 최대 풍속 7m로 다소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현재 소조기 진행 중인데요. 이렇게 조류가 약할 땐 우럭 잡기 좋다고 합니다. 참고해서 채비 꾸려보시죠. 남해안입니다. 연도에서 유일하게 좋음 들어왔습니다. 파고와 바람 모두 잔잔해서 낚시 즐기기 좋겠습니다. 반면 보통 들어온 부산 남부는 해황 다소 거셉니다. 출조는 가능하겠지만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낚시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입니다. 울산은 피하셔야겠는데요. 바람 초속 9m에 파고 0.8m로 매우 거친 해황이 예상됩니다. 대진항도 파고는 다소 높은데요. 바람은 약해서 높은 물결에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동해에는 문어 출조가 활발히 이뤄지고 있다는데요. 참고해 보시죠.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전반적으로 파고와 바람 평온한데요. 다만 수온이 아직 높습니다. 또한 제주도엔 아직 폭염특보가 발효되어 있습니다. 낚시 중에도 꾸준한 수분 섭취해 주시면서 무더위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